안녕하세요. 건강설명서입니다. 오늘은 중장년 남성분들이 잔뇨감과 빈뇨감으로 인해 화장실에서 남에게 말하지 못할 괴로움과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아 이에 관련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바나나인데요. 바나나가 잔뇨감과 빈뇨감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와 함께 다른 방면으로는 어떤 도움이 되는지, 부작용은 무엇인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잔뇨감과 빈뇨감은 노년층에서 흔히 발생하는 요로계 증상 중 일부입니다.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바나나를 섭취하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대표적인 고칼륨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칼륨은 신체의 수분 및 전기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여 바나나를 통해 칼륨 공급이 증가하면 체액의 균형을 유지하고 신장 기능을 돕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칼륨뿐만이 아니라 높은 수분도 같이 함유하고 있는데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방광이 건강을 유지하고 소변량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바나나를 먹으면 수분을 보충하고 요로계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비타민씨, 비타민 비육, 마그네슘 등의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러한 영양소는 신장 및 방광 건강을 지원하고 요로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따라서 바나나는 요로계 증상을 완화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가가 많은 과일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바나나를 먹음으로 얻을 수 있는 다른 건강 효과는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나나에는 소화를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성이 높은 바나나를 먹으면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며 변비를 예방하고 소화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바나나에 함유되어 있는 당분은 빠른 에너지 공급원으로 활용돼 신체에 빠르게 에너지가 공급되어 활동량을 유지하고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나나에는 트립토판과 세로토닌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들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신경 안정을 증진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나나는 이렇게 영양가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비교적 낮아 건강한 간식으로 적합하지만 역시 과도한 섭취는 칼로리 섭취를 늘려 체중 증가를 초래할 수 있고 당분 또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혈당 수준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으며 과다한 칼륨을 섭취하게 될 경우 신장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식습관, 활동 수준 및 건강 상태에 따라 적절한 섭취량은 달라지겠지만 보통 하루에 두 개의 바나나 섭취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주변에서 정말 흔히 접할 수 있는 바나나에 이렇게 많은 영양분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